안녕하십니까, 청룡은간다입니다. 아, 오늘은 어, 파주에 위치한 임진리낚시터에 와봤습니다. 임진리 낚시터는 제가 처음 와보는 낚시터고요. 어, 한 번쯤 와보고 싶었던 곳인데 어, 기회가 돼서 이렇게 어, 와보게 됐습니다. 어, 이곳은 산속에 위치한 그런 아주 자그마한 낚시터고요. 어, 캠핑장하고 같이 운영이 되고 있어서 어, 가족 단위로 오셔서 낚시하기 아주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아주 조용하고 아주 작은 그런 낚시터이다 보니까 아, 오늘 육브라더와 같이 오게 됐고요. 어, 오늘 지금 장마철 장마 시작입니다. 그래서 어제도 거의 뭐 한 백 밀리미터에 가까운 그런 비가 내렸었는데 오늘은 다행히 어, 예보는 없는데 지금 오전에 비가 살짝 추적추적 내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낚시터 사장님한테 여쭤봤더니 어제 굉장히 조황이 안 좋았다고 하고요. 어, 뭐 이제 뭐 별일 같지도 않습니다. 워낙 지금 어, 낚시터들이 조황이 대부분 다 안 좋은 그런 상황인 것 같고 어제 조황이 안 좋았다고 하는데 그래도 한번 열심히 한번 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진리낚시터 어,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낚시 언제 하는 거예요?
이제 <laughs> 지금 아 힘들어.
네?
똥 싸고 씨.
아씨, 낮에 안 나오면 밤에도 안 나올 텐데, 이거.
그러니까 아우 뜨거워 씨. 아 저기 타이즈도 입어야 되나?
그래서 일부러 반바지 안 입고 왔어요. 몰라.
아 타겠다.
타지 입으면 좀 타요.
등, 너 엎드려 봐. 내가 등목 한번 해줄게. 어?
<laughs> 약수 한잔 하실래요?
그 바가지로.
약수?
아예 괜찮아, 괜찮아. 그래서 어버 하나. 어, 차들이 계속 들어온다. 어? 비가 그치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제 들어올 시간. 이제 해 뜨니까 들어오는 거예요. 어? 집에 있다가.
지렁이 줘봐, 그냥. 지렁이는 쓰레기통 지렁이가 최고지. 그치?
사장님이, 그런 사장님이 오셔 쓰레기통 뒤져가지고
그러니까
자기 아까 아침에 하나 버렸다고.
사람이
응.
아, 지렁이 하면 쓰레기통이지.
아, 저 새끼들이 이쪽으로 연안으로 붙어야 되는 저기 시꺼먼네, 저기 앞에. 어우. 소용돌이 치는 것 봐, 지금.
응, 응.
얼마나 많은 거죠. 바글바글한 거. 아니, 낚시터 가면 꼭 저런 분이 한 분씩 계실까?
야, 이렇게 입질이 없을까? 이 조그만 탕에? 그지?
그러니까요.
야, 두 시야.
응. 응.
<laughs> 미치겠다, 진짜.
두 시간 남았어. 그거 있잖아요. 떡밥그릇.
응.
아니, 회사에 창고에서 찾아보니까 없는 거야, 하나가.
어.
어디 갔지, 어디 가니까 외국인들 있잖아요.
어.
거기다 쌀 씻어가지고 거기서 밥 해먹은 거야. <laughs>
아, 나는 한 번을 안 올려주네. 씨. 어떻게 된 게? 브라더가 가야 올려줄래나? 오후 네 시가 되어 브라더는 용무가 생겨 밤에 다시 돌아오기로 하고 자리를 비운다. 아침 일곱 시부터 자리를 비운 오후 네 시가 될 때까지 브라더는 입질을 한번 받지 못했다. 와, 좌나 징하다.
야, 씨, 얼마 만에 잡은 거냐. 아우, 씨, 빵 봐. 와. 하, 드디어 쳤어. 징어다. 쳤어. 너 가니까 바로 한 마리 나온다. <laughs> 지렁이 먹고. 에이씨. 와. 와. 빵이, 씨. 와. 와, 심하네.
트니트니 친구들, 물고기를 잡아볼까요? 물고기를 잡아요, 잡아봐요.
어, 야, 근데 여기 빵, 여기, <laughs> 좀 살벌하다, 여기. 와, 한 마리 잡는데 막, 지금 뭐 줄 엉키고 막, 와.
어? 아니, 안 나와. 지금 갑자기 뜸해졌네. 좋네, 시끄러워. 어, 막 노래 틀어놓고 있고 막. 아. 날이 어두워지고 사람들이 많이 몰리면서 낚시터가 제법 꽉 찼다. 입질 또한 뜸해진 상황으로 이곳은 단체로 오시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다. 산속에 위치한 조그만 낚시터라 조그만 소음에도 굉장히 크게 들리는 곳인데 낚시 안 하시는 분들까지 합세해 떠드시는 무리들, 옆에선 락발라드 음악을 계속 틀어놓고 흥얼거리는 분들에 안주를 사왔다고 낚시하는 자리에서 대여섯 명이 모여 술자리를 벌이시는 분들, 반대쪽 옆자리의 어르신들은 뽕짝 라디오를 틀어놓고 노래를 부르시며 하루 종일 크게 만담을 나누시는 분들까지 낚시꾼 입장에서 여간 신경 쓰이는 게 아니다. 참다 참다 뚜껑이 열리기 일보 직전까지 왔다. 아씨, 자, 아, 어디 서치 켰나, 씨. 해가 지고 나서부터 나이트클럽 조명처럼 눈앞 시야가 계속 깜빡거린다. 처음에는 멀리서 번개가 치는가 싶었지만 천둥 소리도 들리지 않고 구름도 끼지 않았다. 몇 시간째 계속되는 깜빡임에 눈이 피로해서 그런가 하고 눈을 비비고 있었다. 찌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눈이 침침해 맞은편 주변을 살펴보니 보라색 불빛이 계속 나를 비추고 있다. 사장님, 서치 키셨죠?
네.
저 앞에 지금 맞은편에서 지금 계속 왔다 갔다 해가지고 네, 꺼주세요, 서치.
보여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열 시가 다 돼서 서치 비치는 거를 인제 알았네. 참.
아, 진짜 영상. 야, 씨발, 낚시 못하겠다. 아, 그냥 접고 가야겠다. 아, 짜증나서. 아니야, 아니, 아까 밤낚시 계속 하고 있는데, 그 사이키 있잖아, 나이트. 그 사이키 같은 게 자꾸 눈앞에서 반짝반짝반짝 하는 거야. 근데 앞만 쳐다봐도 이거 없어. 이것도. 아, 근데 한 열 시 딱 돼가지고 계속 비치니까 여기, 여기 내 옷을 딱 봤다? 응. 여기 보라색 물결이 막 치더라고, 빛이. 근데 눈이 계속 반짝반짝거리고, 아, 도대체 뭐지, 뭐지 계속 쳐다보다 딱 정면에 딱 보니까 저기서 서치, 보라색 서치를 딱 켜고 있더라고. 가가지고 내가 꺼달라고. 서치 껐어. 아, 죄송하다고. 맞은편에 이렇게 사람들 많은데 저기서 서치를 켜고 있냐, 어? 여기서 노래 틀어놓고 저기 저 아저씨들 또 뽕짝 틀어놓고 또 계속 막 저기 하고 있고, 아, 너무 스트레스 받네. 눈이 침침하다고 지금 계속 찌가 퍼져 보여가지고 저것 때문에 또 안과 가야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이거. 그럼 저기서 또 술, 술판 벌이고 있잖아. 응? 술판 벌이고 있잖아. 야, 오늘 얼마나 어렵게 온 거 알지? 응. 근데 내가 오죽하면 간다고 그러겠냐 지금. 이게 낚시터를 욕할 게 아니라니까? 낚시터에 오는 그 매너 없는 사람들이 그 낚시터, 어? 이미지를 똑같이 만드는 거야.
여기가 왜
응. 아, 접어야겠다.
깜깜해서 분명히.
도저히 찌를 볼 수 없어 철수를 결정한다. 힐링하러 왔다가 뒷목 잡고 퇴청을 하게 됐다. 늦게 다시 합류한 브라더는 동틀 무렵까지 내가 받은 스트레스를 똑같이 경험하고 붕어 얼굴도 못 보고 울면서 철수를 했다고 한다. 낚시터의 이미지는 관리인 혼자서 만들어가는 게 아니다. 좋든 안 좋든 낚시터의 이미지는 팔십 퍼센트 이상 낚시를 하는 낚시꾼이 만들어간다고 나는 확신한다. 나만 생각하지 말고 옆 사람, 주변 사람들이 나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지는 않은지, 힘들게 낚시를 하고 있지는 않은지 한 번쯤 살폈으면 좋겠다. 이번 출조를 하면서 나는 주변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고 있지는 않은지 한 번 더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다. 우리 모두 구린내 나는 똥꾸는 되지 맙시다. 청룡은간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필승!